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2024 급등이 기대가 되는 미래 섹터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제약바이오 기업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기업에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통틀어서 1월부터 지금까지 진행이 되는 연초 주요 업종 상승세 중에서 제약주의 지금 업종 지수가 가장 많이 올라서고 있습니다. 글로벌 모멘텀으로서 지금 뭐 이제 HBM 쪽에 의해 가지고 반도체 업종이라고 하던가 아니면 작년부터 이제 주도 업종이었던 2차전지 전부를 이제 포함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제약바이오가 지금 가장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현재 대표적인 제약바이오 기업 HLB 같은 경우는 코스닥 기업에서 이제 시가총액 10조를 돌파를 하게 되면서 현재 지금 에코프로 그룹 다음으로 가장 거대한 코스닥 시총을 차지를 하고 있겠죠. HLB가 지금 5월달 미국 FDA 임상 통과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HLB 쪽에서 신약 개발을 진행을 한 지 15년 만에 결실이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이 신약 통과가 진행이 되려고 하는 부분들, 면역항암제와 표적항암제의 병용투여 요법으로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지금 이 HLB 쪽에서 공장 실사가 통과가 됐다. 그러니까 이 FDA 통과가 된 이후에 북미 지역에 미국 포함해서 팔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의약품을 만들 수 있는 공장이 지금 FDA 요건에 맞느냐, 실사가 통과가 됐다. 이 실사가 통과를 했다라고 하는 거는 거의 사실상 확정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이제 커지고 있겠죠. 지금 현재 HLB처럼 국내 바이오 벤처들의 병용요법이 지금 활발하게 진행이 되게 되면서 현재 연초에 제약바이오의 모멘텀이 커지고 있겠습니다. 제약바이오의 급등입니다.
제약바이오 업종 지수 주요 업종 중에서 올해 상승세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주요 업종 포함을 해가지고 전체 업종을 통틀어 가지고 올해 상승세가 가장 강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한 국내 반도체 지수 같은 경우는 한 7%, 8% 정도, 2차 전지가 포진이 되어 있는 일반 전자 전기 업종 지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올해 하락했고요. 제약바이오 업종 지수 같은 경우는 10% 이상 유일하게 크게 상승을 한 상황입니다. 다음 달 글로벌 3대 암학회, 미국 암학회가 이제 열리게 되면서 제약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이겠고요. 특히나 지금 AI 반도체 차익 매물이 이번 주 어느 정도 나타나게 되면서 반도체가 아무래도 코스닥 주요 업종이기 때문에 시총 상위 종목들이 특히나 최근에 HBM 관련된 기업들이 크게 올라가게 되면서 해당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굉장히 이제 커지게 되었죠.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이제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코스닥 지수 자체가 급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지금 제약바이오가 방어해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특히나 지금 현재 코스닥 제약바이오 대장주 HLB가 시가총액 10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3월 8일 금요일 당시 때 20% 급등까지 진행이 되면서 시총이 지금 12조가 되었는데 어마무시한 상승세예요. 최근 4개월 동안에 3배 이상의 급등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HLB 같은 경우는 중국의 항서제약과 함께 간암 치료제를 병용 임상 중입니다. 간암 치료제 같은 경우는 침묵의 암으로서 침묵의 장기죠. 간이 아픈 것도 모르고 진짜 굉장히 너무너무 심각해졌을 때 치료하기 너무 어려워졌을 때야 그때서야 이제 암이 걸렸다라는 걸 알게 될 수 있을 정도로 극성 좀 말기에 발견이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치료가 너무너무 어렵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상용화되고 있는 간암 치료제가 많이 없는 그런 상황이겠는데 이 HLB와 중국의 항서제약 쪽의 병용 투여 요법이 이번 5월 달에 미국 FDA 신약 승인이 유력하다라는 지금 전망들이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HLB 같은 경우는 표적 치료제를 개발 중이겠고요. 중국의 항서제약은 면역 치료제를 지금 개발을 하게 되면서 두 개를 이제 짬뽕을 해가지고 병용 임상 두 개를 전부 다 투입을 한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현재 글로벌 1위 항암 신약인 머크사의 키트루다 같은 경우도 현재 지금 이 면역 치료제와 같은 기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무래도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매출이 높은 지금 현재 면역 항암제로서 항암 신약 전반적인 부분을 통틀어서 본다라고 해도 얘가 매출이 가장 압도적으로 이제 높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에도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암세포 같은 경우는 인간의 자체적인 면역작용을 회피를 합니다. 그러니까 몸에 무슨 병균이 들어왔다라고 하던가 인체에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종양들이 나타난다라고 했을 때 우리 몸 안에 있는 이제 면역세포가 그것을 자연적으로 없애고 사멸작용을 하는, 그러니까 면역작용이 나타나게 되는데, 암이 이게 무서운 부분이 스스로 우리 몸 안에서 치료가 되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지금 이제 이 마치 이 암세포가 마치 이제 투명 망토를 쓴 것처럼 지금 이제 지금 이 면역세포에게 좀 서치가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발견이 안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게 암세포다라고 보면은 암세포에 있는 이러한 단백질이 T세포와 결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T세포가 이제 대표적인 우리 몸 안에 있는 가장 많은 면역세포 중에 하나겠죠. 이 T세포 쪽과 면역 이 지금 현재 항체가 결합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게 지금 이 T세포 쪽에서 이쪽으로 좀 이제 세포 독성의 그런 물질들을 보내줘 가지고 사멸을 해야 되는데, 우리 몸에 필요하지 않은 것들이라고 하면은 사멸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결합이 되게 돼버린다라고 하면 이 사멸작용을 막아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 있어서 암세포가 이제 이런 면역작용을 회피를 하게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현재 이 면역관문 억제제가 미리 이 암세포에 있는 단백질에 가가지고 이거를 막아버리는 거예요. 막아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T세포가 이게 결합이 되질 않겠죠. 그러면은 원래 다른 세포들에다가 독성을 이제 주입을 해줬던 것처럼 이게 이제 결합을 해가지고 안쪽으로 독성, 세포 독성을 이제 넣어서 암세포가 파괴가, 우리 면역세포 체계 내에서 이런 암세포가 파괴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 몸 안에 면역체계에 좀 강화를 시킨다라고 하던가 이러한 암세포가 면역을 억제를 하는 면역 관문을 지금 이제 치료를 해주는, 억제를 해주는 그런 이제 치료 기법들을 바로 이제 면역항암제다. 이렇게 이제 통틀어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이제 면역항암제 같은 경우는, 다른 이제 항암제 쪽으로 혈관 신생 쪽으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혈관 신생이다라고 하는 거는 혈관이 새로 태어난다라고 하는 거겠죠. 체내에서 자연스럽게 이제 혈관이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인체에서 굉장히 정상적이고 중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처가 난다라고 했을 때도 이런 혈관들이 빠르게 가져가지고 피를 뭐 응고를 시켜주고 그러면서 그걸 이제 아물게 해준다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운동 같은 거를 했다라고 했을 때 근성장을 뭐 도와준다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혈관 신생을 통해서, 그러니까 피 안에 산소라고 하던가 다양한 단백질 영양분들이 들어가 있게 되면서 이런 것들을 몸 안에 지금 이제 채워주고 영양분들을 통해 가지고 우리 신체가 활동을 하는 그런 역할에 있어서 이 혈관 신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혈관 신생이라는 과정 자체가 종양이 양성에서 악성으로 전환이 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암이 되는 굉장히 근본적인 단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정상세포도 성장을 하겠지만 암세포 같은 경우도 당연히 성장을 하겠죠. 정상세포보다 어마무시하게 미친 듯한 그런 속도로서 성장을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성장을 하기 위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영양분을 암이 다 빨아먹기 위해서 암세포 주변에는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혈관 다발들이 발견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래서 이 영양분을 통해서 다른 지금 세포들에게 가야 되는 그런 영양분들을 암세포가 다 먹어버리게 되고 어마무시하게 이제 커지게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혈관을 통해서 암세포에게 영양분이 전달이 되고요. 그리고 이 혈관을 통해 가지고 다른 장기에 피를 통해 가지고 전이가 되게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암세포가 굉장히 급속한 성장을 위해서 주변의 혈관 신생을 유도하는 물질들을 계속적으로 이제 분비를 해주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물질을 막아주자라고 하는 게 이제 표적치료제의 아이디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어떤 암세포가 자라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변에 이제 혈관 신생 인자들을 팍 뿌려가지고 혈관이 이렇게 득실득실하게 만들어 버리게 됩니다. 이 지금 혈관 신생 유도 인자 중에 암세포 중에서 바로 이 VEGF 인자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항암신약, 특히나 표적항암 치료제에 굉장히 중요한 타겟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적항암제로 이 혈관 내피 수용체에 직접 결합시켜 버리게 되면은 VEGF가 발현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신생혈관이 생기지를 않게 되고, 그러면은 암세포가 정상세포 속도로서 자란다라고 하던가 이런 혈관 신생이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했을 때 스스로 사멸이 될 수도 있겠고, 그래서 지금 현재 마치 전쟁에서 보급로를 끊는 것처럼 이 보급로를 암세포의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신생혈관들을 차단시켜주는 게 이 암혈관 표적항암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HLB 쪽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두 개의 항암제를 병용 투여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암혈관 표적 항암제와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면역 관문 억제제를 동시에 투여를 시켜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이 병용 투여 임상이 최근에 글로벌 제약업계의 트렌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일 약제를 투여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지금 굉장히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그런 환자들이 적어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병용 투여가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치료 효과 같은 경우도 높고 이 치료제에 대해 가지고 적용이 되는 환자 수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게 늘어난다. 그래서 치료 효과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지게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글로벌 1위 항암신약 키트루다의 병용요법 같은 경우도 폐암이나 위암, 방광암 같은 다수의 고형암 대상으로 1차 치료제로서 확대 승인이 되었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1차 치료제로 임박이 되고 있다. 이 1차 치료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떤 폐암을 걸렸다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병원에서 써주는 1차 치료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1차 치료제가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매출에서 말도 안 되게 이제 2차 치료제나 3차 치료제 대비해서 말도 안 되게 이제 커지겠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폐암 환자들이 1차 치료제로서 이 키트루다를 다 처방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매출 성장이 나타나고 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HLB 같은 경우는 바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 간암 치료제 쪽에서 1차 치료제 등극을 노리고 있다. 지금 현재 키트루다 쪽과 동일한 기전으로서 진행이 되고 있겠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국내 바이오 벤처들 같은 경우도 이 병용 투여 쪽으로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국내 바이오 벤처가 단일 약제를 개발을 해가지고 이게 FDA 임상을 통과를 하는 게 1% 확률보다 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단일 약제 개발보다 이미 지금 검증이 되어 있는 면역항암제인 뭐 키트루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다른 이제 빅파마의 그런 이제 암치료제를 같이 병용 투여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겠고, 기존의 그 글로벌 빅테크가 만들어내고 있는 블록버스터 항암 신약보다 환자의 이제 치료 확률이다라고 하던가 치료 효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전 세계적으로 이 방향으로 쓰여질 수가 있는 확률이 높아질 수가 있겠죠. 면역 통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면역 항암제 같은 경우는 치료 효과가 굉장히 높겠지만 환자 반응률이 낮습니다. 그러니까 맞는 환자한테는 완치까지 기대를 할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효과가 좋지만 환자 반응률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키트루다 같은 경우는 20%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20%는 완치가 될 수가 있는데 80%는 거의 작용을 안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반응률만 높이게 된다라고 하면은 전 세계 이제 의료진이 암정복으로서 다가설 수가 있겠죠. 현재 지금 주가 급등을 위해서는 이 병용 임상이 최소 1상 통과가 필요하다. 1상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따라 가지고 올해 제약바이오 모멘텀이 기대가 될 수가 있겠다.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해 볼 수가 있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티움바이오입니다. 현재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키트루다와 병용투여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겠고요.
티움바이오 쪽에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은 현재 이제 이 VEGF, 지금 현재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혈관 신생 인자죠. 아니면은 다른 이제 인자 같은 경우도 TGF 베타 같은 경우도 경로를 동시 차단을 해주는 차세대 지금 이제 표적항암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면역항암제 키트루다의 효능을 극대화를 하는 형식으로서 진행이 될 수가 있겠고요. 티움바이오가 요번에 4월달 AACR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요번에 이 병용 투여 임상 쪽이나 단독 투여 임상 쪽에서 완전관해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 완전관해라고 하는 게 암이라고 하는 거는 5년 뒤에 10년 뒤에 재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완치라는 표현을 안 씁니다. 완전관해다. 지금 이제 암세포가 체내에서 발견이 되지가 않았다라는 이제 말을 쓰는데 이 말이 굉장히 주가의 포인트로서 작용을 많이 하겠죠. 최근에 이제 글로벌 히트 상품인 GLP-1 당뇨병 신약 기술 같은 경우도 보유를 하고 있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당뇨병보다는 비만 치료제 쪽에서 부작용이 크지가 않은 비만 치료제 쪽에서 굉장히 지금 이제 해당 지금 이 GLP 비만 치료제를 개발을 한 기업이 유럽 시가총액 1위까지 지금 먹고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이제 관심도 같은 경우도 높아지고 있겠죠. 마지막으로 GI 이노베이션입니다. 차세대 면역항암제를 개발을 했습니다. 당초 이제 키트루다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 PD-1을, 그러니까 얘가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암세포와 T세포가 결합을 하는 것을 막아버린다. 요거를 지금 이제 면역 항암제로서 키트루다 쪽에서 개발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차세대 지금 면역 항암제로서 다른 부분을 지금 공략을 하고 있으면서 first in class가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키트루다와 병용요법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미국에서 이미 지금 임상 1상, 2상 진행이 중입니다. 단독요법만으로 완전관해와 부분관해 결과, 완전관해 굉장히 주가 관점에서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글로벌 빅파마의 약물을 무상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빅파마가 이 약물을 토대로 공동 이런 병용요법 임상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공동 임상 계약까지 체결이 되었습니다. 임상 관련된 호재가 임박하고 있는 부분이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해 볼 수가 있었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2024 급등이 기대가 되는 미래 섹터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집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연초에 공개를 해드린 종목들 50% 이상 급등한 종목도 굉장히 많이 찍어드렸죠. 아직 안 올라간 종목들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해당 자료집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체크를 하시는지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스마트폰 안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있을 겁니다. 카톡 같은 거 어플 설치하면 되겠죠? 다들 들어가 보셨을 텐데 아이폰 같은 경우 이제 앱스토어에서 어플 다운받죠. 여기서 이제 검색창에다가 급등 타이밍이라고 이제 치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는 게 나오게 되겠죠? 설치하는 것도 100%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을 하시느냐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급등 타이밍 유튜브를 통해서는 여러분들에게 투자 관점 제시를 해드리게 되면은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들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은 유튜브를 통해서는 시간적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해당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설치를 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아이디 가입만 하시면 되거든요. 이거 아이디 가입하실 때 핸드폰 번호 같은 거 개인정보 하나도 안 쓰셔도 돼요. 이 부분 여러분들 안심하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하시고 들어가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게시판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 누르시고요. 그럼 위쪽에 별표 치고 AI 로봇 총정리 자료집 있어요. 여기 이제 누르시고요. 그럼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기 쉬우시게 이미지로서 업로드를 올려드렸습니다. 자료집 체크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종목들 매일매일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데 당장 이제 지난달에 찍어드렸었던 인성정보 같은 경우는 찍어드리고 하루 만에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추가적인 급등까지 이틀 만에 50% 이상 급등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 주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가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장시작 30분 전에 단타 관심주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자료집 아침마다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 관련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이제 올려드릴 수가 있겠고요. 당일 이제 시장에 있어서 단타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올려드리게 됩니다. 당일 이제 지니틱스 이런 종목들 20% 급등 아침에 올려드리고 나서 바로 이제 올라가게 되었죠. 이런 종목 머리부터 발끝까지 20% 다 먹는 게 아니라 한 100만 원, 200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서 단타니까 하루에 한 5만 원, 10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가지고 벌어 가본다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 매일 아침에 단타 재밌게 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테마 차트 분석 같은 경우는요, 핵심 자료집들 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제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된다. 다시 한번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